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KSNS를 연구소를 이끌어가는 김윤순입니다. 저희 왼쪽에는 저희 딸 김지연인데 어렸을 때부터 KSNS를 배웠고 지금은 매달 한 번씩 독일에서 세미나를 이끌어가고 있고 앞으로 이제 세계적으로 세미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저희 아들 김상준, 우리 독일의 쾰른에서 KSNS 연구소를 책임지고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께서 세미나를 등록하시고 너무 오랫동안 저희들을 믿고 기다려주셔서 저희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곧 7월 2일과 3일 서울에서 또 그 다음 주에 토요일, 일요일 부산에서 세미나를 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분들, 등록하신 분들과 또 앞으로 세미나를 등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앞에 있는 주소와 날짜가 있습니다. 그거를 보시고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